누가 라면 먹을 사람?
네, 오늘 먹어볼 건 해성 에프앤비에서 나온 참 맛있는 참기름 자반볶음이 됩니다. 엄선된 김과 품질 좋은 참기름으로 만든 참기름 자반볶음은 음식의 맛을 더 풍성하게 한다고 그러는데, 네, 그 김 이렇게 볶아놓은 거 있잖아요. 그거고요. 조미김 제품입니다. 오십 그램에 백사십오 킬로칼로리. 네, 그렇게 뭐 많이 드시는 제품은 아닌데 가끔 요거 밥에 비벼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자, 참 맛있는 참기름 자반볶음. 아, 이름 이렇게 길면 이거 외우기도 힘든데, 뭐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, 어, 어떤 메이커를 알기보다는 그냥 아, 싼 맛에 먹는 거죠. 뭐 보통 이것도 지금 두 개에 이천 원 해서 개당 천 원씩 해서 한번 저 마트 가서 구입을 했는데요. 참기름이 팔 퍼센트, 기름이 꽤 많네요. 기름 오, 기름이 오십 퍼센트, 옥배유가 뭐야? 옥배유가 뭔지는 모르겠네요. 옥수수를 뭐 이용한 뭐 그런 게 성분이 들어갔나 봅니다. 해성 에프앤비라는 데서 나왔고요. 영양 성분은 음, 요거 한 봉지에 십 그램당 그거야. 뭐 이렇게 헷갈리게 해놨어. 오해지 공량 오십 그램에 뭐 들어있는데, 이렇게 전반적인 성분은 뭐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지퍼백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위쪽을 쓸어주시고 안을 열어주시면 됩니다. 에이, 근데 지퍼백이 좀 포장이 부실하네요. 결국 가위에 손이 되게 만드는구나. 이러고 이제 지퍼백이 나오죠. 어, 이렇게 먹고 다시 닫으시면 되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. 밥에다 보통 다 먹는데, 예, 이렇게 뿌려서, 에자자자자자자. 예. 밥에다가 뭐 싸먹기보다는 주먹밥 같은 거 만들어줘도 좋고요. 비벼 먹기에 좋죠. 예. 김가루 같은 경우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그 손으로 뭉개야 되잖아요. 그러고 좀 그러기도 그런데 양념도 잘 안 되는 편인데, 여기 보시면 막 참깨, 뭐 기름, 근데 옥수수 그게 뭐가 들어있는지 그건 모르겠네요. 예. 이렇게 하셔서 김 푸짐하게 해서, 저도 김 되게 좋아하는데, 음, 바삭하니 좋네요. 짭짤하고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햄까지 한 장 딱 싸서 드시면, 그리고 요 위를 좀 둘둘둘 말으면 아주 이쁜, 예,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? 햄초밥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좋아, 좋아. 음. 이렇게 그냥 요거 정도 사다 놓으셔가지고, 이제 여기다가 이제 더 좋은 건 저 계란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고추장 하고 이제 참기름 좀 부으셔서 비벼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예, 김 좋아하시는 분들이야 뭐 종종 드셔보셨겠지만 뭐 파래 제품도 있고요, 뭐 이런 제품도 있는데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가격이 뭐 저렴한 건 아니지만 종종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면, 예, 어우, 밥 비벼 먹긴 딱 좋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